이천이십오년 사월 칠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작은 일에 신경을 쓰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계획대로 착실하게 진행하세요. 천구백삼십육 년생 일상의 루틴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시도보다는 안정적인 방법이 필요해요. 천구백사십팔 년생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휴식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인간관계에서 조금 더 나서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당당히 표현해보세요. 천구백칠십이 년생 재정적인 부분에서 작은 행운이 다가올 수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천구백팔십사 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에 집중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오늘은 안정된 하루로 보입니다. 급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차분하게 고민해보세요. 이천팔 년생 직관을 믿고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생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천천히 나아가면 괜찮습니다. 행운의 숫자 삼, 칠. 소띠 운세. 총운 조금은 답답하고 느린 진행이 있을 수 있지만 인내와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한 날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생 과거의 일에 얽매이지 말고 새로운 시작을 꿈꾸세요. 천구백사십구 년생 금전적인 부분에서 잠시 걱정이 생길 수 있지만 결국 해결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감정의 기복이 클 수 있으니 차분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실수가 없도록 주의해야 할 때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천구백구십칠 년생 업무나 학업에 있어 새로운 기회가 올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여보세요. 이천구 년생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은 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생 아직은 많이 배우는 단계이지만 오늘은 잘 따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이, 오. 호랑이띠 운세. 총운 과감한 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마음을 굳히고 나아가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생 새로운 정보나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날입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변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이성적인 사고가 중요합니다. 감정을 우선시하기보다는 냉정한 판단을 내리세요. 천구백칠십사 년생 직장 내에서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을 기회가 옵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천구백팔십육 년생 마음속에 고민이 있지만 과감히 털어놓으면 해결책이 보일 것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새로운 사람과의 인연이 기대됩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세요. 이천십 년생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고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생 어려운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숫자 일, 육. 토끼띠 운세. 총운 오늘은 사소한 일에도 신경을 많이 쓰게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중요한 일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생 가족과의 대화에서 진지한 조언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물질적인 부분보다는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중요시해야 할 시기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일상의 변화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천구백칠십오 년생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한 번 더 고민해보세요. 신중함이 중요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동료나 친구와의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일이 많을 수 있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도움을 주세요. 이천십일 년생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이천이십삼 년생 직감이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행운의 숫자 사, 구. 용띠 운세. 총운 도전적인 태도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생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실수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지나치게 말하지 말고 경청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조용히 지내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불필요한 대화는 삼가세요. 천구백칠십육 년생 경제적인 면에서 불확실한 상황이 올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새로운 계획을 세울 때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고민해보세요. 이천 년생 자신의 생각을 정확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이천십이 년생 작은 일에 신경을 써야 할 때입니다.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사 년생 하루하루 배워가는 것이 많습니다. 좋은 기회가 오면 놓치지 마세요. 행운의 숫자 오십팔. 뱀띠 운세. 총운 오늘은 조금 느리게 진행되는 일들이 많지만 차근차근히 진전을 볼 수 있는 하루입니다. 속도보다는 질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천구백사십일 년생 너무 서두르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감정적인 문제에서 해결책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생각을 잘 정리해보세요. 천구백육십오 년생 집안일이나 가족과의 문제에서 큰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가가세요. 천구백팔십구 년생 감정의 변화가 클 수 있는 날입니다. 냉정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일 년생 외부의 영향을 받기 쉬운 하루입니다. 본인의 의견을 잃지 마세요. 이천십삼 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좋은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생 작은 일에도 신경을 쓰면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칠, 삼. 말띠 운세. 총운 오늘은 상황에 따라 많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대처 능력이 중요한 하루로 침착함을 잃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생 신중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충분히 고려한 후 움직이세요. 천구백오십사 년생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상대방의 의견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직장에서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이세요. 천구백칠십팔 년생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주변 사람들의 충고에 귀 기울이세요. 천구백구십 년생 경제적인 부분에서 주의가 필요한 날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 년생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이천십사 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사, 육. 양띠 운세. 총운 오늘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하루입니다. 주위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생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면 마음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따뜻한 대화가 중요한 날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재정적인 부분에서 예상 외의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업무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솔직한 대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감정적으로 안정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이천삼 년생 오늘은 여러 가지 일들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으므로 시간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십오 년생 과거의 실수에서 배운 교훈이 오늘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구, 이. 원숭이띠 운세. 총운 창의력과 아이디어가 넘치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기회가 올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천구백사십사 년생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적극적인 자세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시도해보세요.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업무나 학업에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천구백팔십 년생 자신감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사 년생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고민하고 다양한 의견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생 오늘은 스스로에게 도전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열정을 가지고 임해보세요. 행운의 숫자 일. 닭띠 운세. 총운 오늘은 실속을 챙기기보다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천구백사십오 년생 가족과의 관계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평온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대인 관계에서 조금 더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직장에서의 상황이 복잡할 수 있지만 주의 깊은 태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금전적인 부분에서 조금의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나 지출을 피하세요. 천구백구십삼 년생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한 날입니다. 대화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천오 년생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이천십칠 년생 오늘은 직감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스스로의 생각에 믿음을 가지세요. 행운의 숫자 삼십칠. 개띠 운세. 총운 오늘은 주변 사람들의 말을 잘 경청하고 필요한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고립되지 말고 사람들과의 소통을 즐기세요. 천구백오십팔 년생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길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다시 한번 고민해보세요. 천구백칠십 년생 사람들과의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지만 충분히 대화하면 해결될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새로운 일에 도전할 기회가 옵니다. 신중히 생각하고 실행에 옮겨보세요. 천구백구십사 년생 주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하루입니다. 리더십을 발휘해보세요. 이천육 년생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배려가 필요합니다. 조금 더 신경을 써주세요. 이천십팔 년생 오늘은 새로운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이십육. 돼지띠 운세. 총운 오늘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외부의 소음에 방해받지 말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세요. 천구백사십칠 년생 오늘은 자아를 찾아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들이 많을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직장에서의 상황이 풀릴 기미가 보입니다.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천구백팔십삼 년생 조금 더 확실한 결정을 내릴 때가 되었습니다. 미루지 말고 행동하세요. 천구백구십오 년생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함께하면 더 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천칠 년생 배운 것을 실천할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이천십구 년생 생각보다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나아가세요. 행운의 숫자 사십팔. 물병자리 십이만 이백십팔 운세. 총운 오늘은 변화가 필요해 보이는 하루입니다. 과감하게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면 긍정적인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 직관을 믿고 나아가세요. 연애운 새로운 만남이 예상됩니다. 적극적으로 나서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 금전은 금전적으로 급히 결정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신중하게 다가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장운 직장에서 갑작스러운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Снимаю.
유연하게 대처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스마트폰. 행운의 색상 파란색. 물고기 자리 이십일만 구천삼백이십 운세. 총운 오늘은 감성적으로 풍성한 하루입니다. 창의력과 감수성이 돋보이는 날로 예술적인 작업에 유리한 시점입니다. 연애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대화가 중요한 날입니다. 금전은 돈보다는 사람을 우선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도움을 통해 큰 기회가 올 수 있어요. 직장운 직장에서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협력적인 자세를 유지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다이어리. 행운의 색상 보라색. 양자리 삼십이만 천사백십구 운세. 총운 오늘은 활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주어진 일에 대해 적극적으로 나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사랑이 꽃피는 날입니다. 대담한 표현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금전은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상황이 지속됩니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직장은 자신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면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스포츠 용품. 행운의 색상 빨간색. 황소자리 사십이만 오백이십 운세. 총운 오늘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차분히 상황을 바라보세요. 연애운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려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금전운 재정적인 부분에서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출을 한 번 더 점검해보세요. 직장은 일처리에 있어 꼼꼼함이 필요합니다. 실수가 없도록 세심하게 신경 써야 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미니 가전제품. 행운의 색상 초록색. 쌍둥이 자리 오십이만 천육백이십일 운세. 총운 활발한 대인관계가 중요한 하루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금전은 조금의 노력이 더해지면 예상보다 많은 재정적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직장은 동료와의 협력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서로 도와가며 일을 처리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책. 행운의 색상 노란색. 게자리 육십이만 이천칠백이십이 운세. 총운 오늘은 감정을 잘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일이 꼬일 수 있습니다. 냉정을 유지하세요. 연애운 감정적으로 피곤할 수 있는 날입니다. 짧은 거리도 멀게 느껴질 수 있으니 시간을 두고 천천히 나아가세요. 금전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이지만 큰 지출을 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은 직장에서 자주 소통을 해보세요. 문제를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액자. 행운의 색상 흰색. 사자자리 칠십이만 삼천팔백이십이 운세. 총운 오늘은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운 일이 닥쳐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연애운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심을 전하는 날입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금전은 금전적으로 기운이 따릅니다. 큰 투자보다는 소소한 실속을 챙기세요. 직장은 직장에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행운의 아이템 금속 액세서리. 행운의 색상 금색. 처녀자리 팔십이만 삼천구백이십삼 운세. 총운 오늘은 세심한 배려와 주의가 필요한 날입니다. 작은 실수나 방심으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 연애운 상대방의 작은 말이나 행동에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조금은 넉넉한 마음을 가지세요. 금전은 재정적으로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직장운 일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 세심한 부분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볼펜. 행운의 색상 회색. 선택자리 구백이십사만 천이십이 운세. 총운 오늘은 사람들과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개인적인 일에 집중하기보다는 공감과 소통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애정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함께 보내는 시간이 기쁨을 줄 것입니다. 금전은 금전적인 부분에서 조금의 불안이 있을 수 있지만 큰 변화는 없습니다. 직장운 직장에서 협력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혼자보다는 팀워크를 우선시하세요. 행운의 아이템은 제품. 행운의 색상 파스텔톤. 전갈자리 천이십삼만 천백이십이 운세. 총운 오늘은 강한 직관을 믿고 일을 처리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직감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연애운 사랑이 깊어지는 날입니다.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금전은 재정적으로 조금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은 큰 수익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직장은 업무에 집중하고 노력하면 결과가 보일 것입니다. 직장 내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손목시계.
행운의 색상 검은색. 사수자리 천백이십삼만 천이백이십사 운세. 총운 오늘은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하루입니다. 새롭고 신나는 일이 많을 수 있으며 나아갈 방향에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세요. 연애운 솔직한 마음을 표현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은 금전적으로 잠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급한 결정보다는 충분히 고민한 후 움직이세요. 직장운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세요. 행운의 아이템 배낭. 행운의 색상 보라색. 염소자리 백이십이만 오천백십구 운세. 총운 오늘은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선택이 중요합니다. 결과를 바로 보지 못해도 꾸준한 노력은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연애운 사랑은 천천히 발전합니다. 성급히 결론을 내지 말고 차분하게 상대를 알아가세요. 금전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입니다. 큰 변화보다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은 직장에서 자신의 능력을 믿고 꾸준히 진행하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노트북. 행운의 색상 갈색.